하나, 둘, 산채목이다. 셋, 넷, 살 열 나왔지? 다섯, 12, 자, 여섯, 일곱, 열섯, 일곱, 열네, 여덟, 15, 15, 어허! 자, 15, 15, 열. 자, 얼마에? 10, 16, 6, 13, 6. 그 사연이 여섯 하고 또 뒤에 나오고 또 4. 손님 주십시오. 예. 그럴까요? 양보하랍니까? 아, 그럼 둘 다 깨끗하고, 가격을 딱 해서. 자, 10, 12, 16. 사장님 얼마예요? 15. 그죠? 15랬지요? 예. 그러면은 16에 낙찰하십시오. 자, 진짜 뭐, 진짜 좋습니다. 이거 진짜 잘 샀어요. 내가 집에서 애끼 이 나무 내 철사 더 잡아서 안 잡았어요. 자, 저 뭐가 한번 볼게요. 자, 이 나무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나무는 이런 걸 사였어요. 이게 엄청나게 짜요. 이 화분에 키운 거예요. 자, 화분에 이게 그때 이런 화분을 머저번에는 이 15,000원 했어요. 이 화분에. 그래서 이 화분에 키웠어요. 자, 만. 이것도 버립니다. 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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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동안. 자, 15,000. 이거 화분가 더 비싸. 화분가 이거 비싼 겁니다. 자, 2만. 자, 2만. 자, 2만 낙찰하십시오. 이 화분 이거 어디? 아, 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저 죄송합니다. 지금 못 봤습니다. 자, 그러면 25,000을 갈게요. 네. 25,000. 2만 두 분이나 드려요. 25,000. 예. 그러면은 저 25,000. 자, 사장님 양보하시고, 자, 사장님 서비스 아까 잠깐 하나 남아드릴게요. 자, 저기 2만 낙찰하세요.
2만 원?
예. 저는, 아니요. 자, 뭐가 산채목인데, 제가 저 분재를 만들려고 잘라버렸어요. 자, 예전에 하면은, 이렇게 가는 가지 받아서 새로 잡으려고. 이 가지 이걸 새로 잡으려고. 그래서 내가 딱 잘랐어요. 자, 5만 갑니다. 산채목입니다. 자, 이것도 깨끗합니다. 제가 분재 만들려고. 그래서 요 장가지를 제가 남겨놨어요. 이렇게. 요거 제가 뭐 물건을 한번 만들어 보려다가 안 만들었어요. 자, 5만 원 뭐가? 5만. 산채목입니다. 자, 5만. 자, 5만 안 납니까? 예. 자, 3만. 빨리.
<laughs> 이 나무는 내가 콜까에, 예? 예. 내가 이거 나무 이거 만들면 진짜 나무 됩니다. 아까 이 나무보다는 이 나무 더 좋아해. 예. 그 사도 괜찮지만 나무는 이 나무 더 좋은 거예요. 자, 6만, 7만이야? 예, 6, 6, 5만 벌써 이거 몇 살 나왔어요. 예. 자, 7만. 제가 만들면 이 나무 자꾸 되면 한 2년 정도 가면은 요 장가지 나오잖아요. 요거 철사 살짝 오래 잡을 거예요. 그 잡으면은 나와. 그래서 7만 갑니다. 7만. 자, 7. 자, 카운터 5 갑니다. 최고가 7 나왔어요. 하나. 얼마에? 7 나왔습니다. 예, 5 카운터. 둘, 셋, 넷, 다섯. 자, 7만원 낙찰하십시오. 이거 진짜 먹어야 만들면 진짜 이거 진짜 갑니다. 자, 이제 또 던질 거 없지? 자, 지금, 자, 지금 주목하겠습니다. 이것도 버리고. 이 꽃 좋아하시면은, 이 동양권도 제가 드릴게요. 자, 일로 들어. 자, 미리 정원서 쓰십시오. 쌍간 주목입니다. 자, 3만. 주목, 쌍간 3만, 3만, 3만. 자, 3만 엄청나 많네. 이 쌍간입니다. 저 같으면은, 요 부분 날리고, 요 부분 날리고, 요거를 휘어잡아서 살이 뽑고, 그 분주를 만들어요. 자, 3만, 3만, 7, 맞네. 한 40명 되네. 그건 거짓말이고. 자, 7만 갑니다. 7만. 예, 7, 7, 7, 7. 자, 그러면 7만 5천. 자, 7, 이거 주목입니다. 주어 천년 살아 천년입니다. 자, 여기 껍질기에 껍질 벗겨주세요. 자, 제가 조금 뺏겼는데, 요거 물 뿌려갖고 부르면 잘 뺏깁니다. 자, 쌍간 또 어디가 딱 하면 좋잖아요. 이 나무가 부부 하심이라고 찰떡이 붙어라 그래요. 쌍간입니다. 제 생각에. 자, 7만 하시지? 자, 7만. 자, 최고가 5 카운터 다릅니다. 최고가 7만에서 최고가. 하나, 둘, 셋, 넷, 7, 7, 5. 자, 7만원에 사장님 낙찰하십시오. 7. 자, 그 장사는 얼마라도 제가 사람도 보게 주라고. 내 돈 더 받으면 좋지. 그런데 저 사장님 드려요. 사장님 잘 키워주십시오. 자, 저 맹자 저거 날려주세요. 동양금. 이겁니다. 자, 조심해. 자, 이 화분을 묵으면은 제가 작년에 이게 2,000원인가 3,000원 해요, 이거. 2,000원, 3,000원. 난 솔직히 하니까 2,000원, 3,000원 한데 요거를 못 오면 3개를 해서 내가 열을 심하고 땅에 이만큼 묻었어요. 그래서 지금 빼냈어요. 자, 이거 묵으시면은 요거 빼가지고 나무 들어가서 뿌리만 있어도 지금 이 나무는 안 죽어요. 물만 빡 주면. 자, 그래서 제가 7만 8만씩 팔았어요. 나무 한 포기에. 자, 3만부터 시작합니다. 3만. 예, 3만. 3만. 4만. <laughs> 자, 5만. 자, 지금 꽃이 엄청나게, 자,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칼에 없어? 칼 좀 주고. 칼 없어?
네.
자, 저거 내가 짜면한데 사가신 분은 붙들어매야 돼. 자, 이렇게 쭉 펴면 됩니다. 자, 상훈이 5만이야? 5만? 자, 지금부터 탱판도 들어갑니다. 최고가 5만 나왔으니까. 자, 이거는 한 포기씩 여기 심고 여기 심고 세 포기니까. 자, 탱판도 들어갑니다. 하나, 둘, 이게 한 20만 원 되는 거예요. 셋, 다음에 그거는 심어서 이렇게 하면 돼. 자, 넷. 이거 묵으면은, 자, 이거 저 5만 나왔어요. <laughs> 이거 빼면은 심으면 돼. 6만, 다섯, 여섯. 자, 고창 예나원에 유튜브 고객님들 이만큼 고창 예나원에 싸게 팝니다. 그래서 많이 손님도 오시고 해서 저도 도와주시고 우리 나무 사장님도 좀 도와주시고. 그래서 일곱, 예, 얼마? 7만, 7만. 어디 뒤 사모님 얼마에? 7, 7만, 7만 나왔어요. 8, 7, 7 나왔어요. 9. 자, 7, 7 나왔으니까 아까 가위바위보 할 밖에 없어요. 10. 자, 사모님 조금 이해하시, 얼마에? 8. 색깔도 끝났어요. 8, 7, 7 나왔으니까 그러면 가위바위보 하고, 그래 가위바위보 하든지 한 사람 양보하세요. 제가 드릴게요. 자, 사모님 어떻게 하지? 그 양보한답니까? 자기 달라고?
먼저 치는 분 그래요.
그러면은 사모님 죄송하고, 예. 내가 먼저 7 났거든, 그죠? 예, 7 났기 때문에 그 열로 양보를 하시고, 예? 또 다음에 또 내가 또 선물 또 좋은 거 또 잘 해주 드릴게요. 자, 7만원에 낙찰 하십시오. 이거 묵으면은 요거 빼갖고 있게요. 동양동입니다. 이게 여기 지금 분을 작년에 땅에서 땅에 몰았다가 다시 올리는데 이게 잘하면 꽃이 두 가지 수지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작년에 또 이런 나무하고 우리 두 가지 세 개씩 옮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모르는데 꽃은 다 이제 펴요. 아시겠죠? 꽃만 보도 그래 하니까. 자, 오늘 고창 예나원에 이거 들어요.
돌 한번 해줘요, 돌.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고창 예나원에 이제 오늘 첫날이고 첫날에 토요일, 일요일 날 격주로 경매를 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런 부실질한 그것도 있고 하니까 약간에 다 널리 이해해 주시고 다 이제 유튜브 고객님들, 저는 잘하지도 못하지만은 저도 유튜브 고객님들 참 모두 사랑합니다. 그리고 지금에 잠시 이제 마지막으로 돌 경매를 할 테니까 잘 그 유튜브 잘 보시고 돌도 참 좋기는 좋은데 돌은 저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일단 마이크를 돌 경매사님께 오십니까? 예, 돌 경매사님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자, 돌 사장님.
끝났다고.
어제 80년.
안녕하십니까. 관심 계신 분은요, 뒤에 보면 차에 정원석이 3점 있어요. 관심 계신 분만 오세요. 자, 이게 뒤에 있는 거, 맨 뒤에 있는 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이 돌 뒤에 있는 거는 태호석이라고 그렇습니다. 태호. 태호석은 그 중국 지방에 있는 이름이에요. 즉 중국에서 왔다는 소리죠. 이 태호석 원석이 이렇게 큰 거는 굉장히 드뭅니다. 약 무게는 한 1톤 정도나 되고요. 사이즈는 한 2m 정도 됩니다. 혹시 오늘 아마 처음 시작한 날이라 관심 계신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한 점만 해보고 관심 있으면 좀 더 하고 또 안 오면 다음 기회로 제가 미루겠습니다. 자, 이거 천천히 한번 10만부터 출발해서 이게 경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만 원?
자, 10만부터 출발합니다. 자, 50만 갑니다. 자, 혹시 10만원 먹으려고 속없이 10만원 손을 드는 사람이 있네요. 한 분이 여기서. 자, 50만 갑니다. 자, 50에, 자, 100만 갑니다.
네.
자, 100에 150 갑니다.
150.
자, 150에, 자, 200 갑니다. 예, 태호석 상당히 귀합니다. 돌 자체가. 자, 200만. 자, 200만. 자, 200만. 아하, 그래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팔리는 거의 좀 기웁니다. 그렇지만 자, 이런 돌이 있다는 걸 이렇게 설명에 또 소개해드리고 굉장히 정원석으로서 귀한 돌입니다. 자, 150만 찍어주셔서 고맙고요. 또 앞에 돌 두 개가 있습니다만 역시 관심 계신 분만 저한테 물어보시면 경매하는 것보다 더 싸게 은밀하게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이런 시간을 줘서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경매 잘 했습니까? 야, 아들이 찍었으면 11일까지 찍어줘. 그 유튜브로 이제 나중에 방영 나가는 거지?
오늘 저녁에.
지금 실시간으로 나가는 거 아니지?
내일. 아, 오늘 저녁에 나.
저녁에 나가지? 아, 이건 유튜브인데 이쪽 사정을 모르니까. 그럼 이제 저녁에 나가면은 살 사람들 이미 늦어갖고 없겠는데?
아니요, 이제 그 유튜브 보시고 본인이 마음에 들으시면 입찰된 거 전화 오시면 제가 연결을 해드려요.
연락이? 그래서 그런 건가?
네.